안녕하세요, 유미예요. 오늘은 책을 만들어 볼 건데 지금부터 시작해 볼까요? 먼저 네모로 접어주세요. 반듯하게 꾹꾹 눌러주세요. 책상에 대고 하면 잘 다 돼요. 이제 길쭉, 길, 길쭉, 길쭉한 네모로 꾹꾹 눌러서 접어주세요. 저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이제 다시 펴서, 다시 펴서 반을 접어주세요. 선을 꼭 맞추게 해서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갈라져 있는 데 말고 갈라져 있지 않는 데를 손으로, 아니, 가위로 잘라주세요. 펴서 별을 만드는 것처럼 주면 책이 완성돼요. 그 다음에 여기에 그림을 그려줄 거예요. 글씨랑 먼저 네모칸 그린 다음에 이 제목이, 제가 만든 제목 이름은 독서 길쭉하구만, 저구강 조그마구만, 탁구만, 예쁘구만, 귀엽구만, 고소하구만, 우, 우리 모두 사랑해. 저랑 책 만들어서 재밌었어요. 달, 달, 음, 모르겠어. 다음 주에도 재밌는 걸 만들어 테니까 기대하세요. 지금까지 요미 만들기였습니다. 안녕.